첫 턴에 나 안희경네 갔던 것 같은데?
첫 턴에 이경이 집을 갔다고? 포착, 포탄, 포탄, 폭탄.
아, 그렇네.
오늘 일월 십일 마피아 데이 갑자기 정해졌는데 지금 끝까지 함께 해주고 있는 공짱과 람사입니다. 모자 없는 사람이 범인.
몰라요. 알았는데. 아니요, 몰라요.
모자 안 쓴 사람이 범인.
예.
이거 공짱이 범인임. 이거 뚜디 이거 지금 모자 썼음. 이거 새. 아, 뒤에 있는 새구나 진짜로.
오, 씨, 이게 뭐시여?
어. <laughs> 아, 뭐야?
나 시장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어, 시장 좋아.
아,
어, 그래? 오케이.
어, 나 하고 싶다는 뜻은 아니었는데.
죽겠습니까?
투디가 근데 시장 됐으면 투디 이따 살려야지. 어? 잠깐만, 그러면 함정 설치를 안 하고 찔렀다.
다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예, 좋은 아침입니다.
어?
시장님, 오늘 밤은 어떠셨습니까?
뒤졌다 살았어요, 저.
<laughs>
어떤 씨부럴 놈이 우리 집 와가지고 칼질했는지 모르겠지만.
어허.
그렇단 말은 트랩이 설치가 안 됐다 그날은.
어, 어,
그러고 바로 찔러러 갔다. 근데 이게 함부로 말을 제가 드릴 수가 없는 게 저희 마을에 이번에 점쟁이 분이 한 분이 오셨어요.
어.
또 혹시 몰라. 왜냐면 어릿광대가 있으니까 잘 찍지 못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말하겠습니다.
예?
제가 투디를 살렸습니다.
그 제가 분명 어, 이상하다.
제가 의사인 것 같아요.
투디 집 앞에 어,
<laughs>
근데 나는, 나는, 난
너구나!
어, 집 앞에
일부러 투디네 트랩을 안 깔았어. 그래서.
내가 내가 깔았는데 이상하다.
잠깐만, 람사랑 그럼 연비 중에 한 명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건데?
어떤 녀석이지? 너냐, 람사? 네가 날 찔렀냐? 야, 내 눈 똑바로 보고 말해.
근데 연비도 광인일 수도 있지.
너냐고.
그냥.
난 람사집에 깔았어. 람사집 온 사람.
저요. 아, 알고 계셔야.
아니경 좀 말이 이상, 아까 뭐 투디 살렸다며. 근데 람사집도
어.
쟤 이상한데?
왔다고?
아니, 나 투디 집 갔는데?
난 람사집에 설치를 했다니까?
에?
아, 그럼 기각, 기각. 나 투디 집 갔어. 투디 집 갔어요, 저.
기각이,
너 뭐야?
응.
기각, 기각이 어딨어.
아, 뭐 점쟁이 분은 근데 저 함부로 죽이면 안 돼요.
그냥, 어, 그냥 보내줘? 그냥 보내줘.
실패하시면은 점쟁이가 죽는 거고, 저가 진짜 의사면은 여러분들 이제 못 사는 거예요, 뭐.
응?
아니, 근데 원래 마피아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새, 좀 새로운 패러다임이긴.
<laughs> 와, 진짜, 진짜.
거짓말을 저렇게 대놓고 하는 메타를 한다고? 살인마는 당연히 의사일지도 모르는 안희경을 죽이려고 하지 않을까? 일단은 살리는 걸 하고? 음, 아무 일도 없었구만 또. 아이고.
아이고.
근데 잘했어!
아이고.
공장이 백 퍼센트의 확률로 폭탄만 있...
아유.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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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이러면 나도.
잠깐만, 그러면은
아무도, 아무도 안
그러면은
람,
살아남으셨죠, 이번에? 치료 안 되셨죠, 아무도?
치료?
음, 안 되셨나 보네. 제가 의사가 맞네요.
어.
아, 저 왜 이렇게 킹받아? <laughs> 저 엄청 좋아.
<laughs>
근데 지금 점쟁이도 점쟁인데 폭탄마도 지금 문제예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은 두 집에 설치를 했다는 것인데
그 폭탄마도 잡아내야 돼.
아, 근데 알리바이가 없으니까 광인이네.
아, 근데 여기서
지금 초록색 trapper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람사 연비야.
그러고 잠깐만, 그럼 의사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지금 안희경.
봐봐.
그럼 셋이잖아?
어, 그리고 없잖아.
거기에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주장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아니, 그,
저는 일단 여러분들 독서광입니다, 저는.
잠시만, 점쟁이가
점쟁이, 점쟁이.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점쟁.
여러분들이 저한테 직업을 밝히지 않는다면 저는 여러분들 아무런 위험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룩이랑 저 사이에 폭탄마가 있다는 거잖아요. 루가 재밌었어? 밤마다 그렇게 천장에다가 폭탄 설치하고 돌아다니면서.
아니 아니 근데 나도 내가 trap한 줄 알고 있었는데 어 근데
아, 여기도 trapper다?
아.
야, 삼 trapper
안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말씀드리면은 첫 턴에 제가 투루디 살렸습니다.
말이 되냐?
투디 룩이 폭탄마 지목해주세요.
아!
이번 밤에 이거 투표 안
어
저도, 저도 살렸어요.
되면은
저도 살렸어요.
어, 어 아닌데?
저도 살렸어요.
아니 나 나 그래서 조용히 있었. 아니 쥐들끼리만 이야기하고.
어, 아, 너 가짜잖아. 나가 이씨. 지가 진짜 의사인 줄 알아.
어?
오, 진짜
어,
뭐야
의사다.
달아, 달아, 달아.
이러면 이러면
저 의사 달아.
야, 이러면,
자, 야, 저,
이경이잖아.
Stop!
자, 자, 자,
Stop!
이러면
자,
야,
이경이잖아.
Stop!
야, 자, 의사면 없이
이러면,
잖아.
진료했다. 달아, 달아.
야,
아니, 잠시만 멈춰봐. 폭탄도 지금 한 세 개가 깔렸고,
오.
그치.
이제 점쟁이도 눈치를 다 깔, 깎았고, 이제 진짜 죽여야 돼요.
어?
이러면 남사 루기 중에
야 근데 진짜 미안한데 연비야 너는 왜 툭 까놓고 빼고 말하는 거야?
아, 그러게?
난 나니까 그럼 날 더하냐 내가? <laughs> 그것도 이상하지 않냐?
야 근데 중요한 건 투디를 보내고 할까? <laughs> 잘 그게 낫지 않아?
근데 근데
아니지, 상관, 아니, 폭탄만을 잡아야지. 폭탄 지금 세 개 깔려있는데.
뚜루디를 잡자. 폭탄마인 것 같아.
그니까 음 뚜르디를 잡자 이거.
아니, 루기가 폭탄만 아니야?
어 근데 잠시만.
뚜루디가 폭탄마다.
아니야, 이거 연비다, 그러면.
아니 이게
자꾸 감성
연비 아니야?
야
수비한다.
야 연비가
제가 제가 폭탄마니까
와, 나 지금, 나 책이라고 미리
어.
마법사라고 거짓말 친 거야.
말했는데 이걸 지금 무시하고 이렇게 한다고?
내가 말해줄게. 내가 점쟁이야.
아, 그럼 연비가 점쟁이다.
제가 <laughs> 내가 점쟁.
야, 연비 잡아!
<laughs>
내가 점쟁이야.
연비가 점쟁이야!
결국
쟤 보내야 돼.
야, 그리고 나, 나
투디가
결국
말할게. 나 폭탄 단 사람 연비,
폭탄마야. 내가 말해줄게. 투디가
아!
웅짱, 최케빈이야. 나 아무도 안 달려있어.
폭탄마야.
다 이제 안전해. 세이프야.
아, 바보들.
걱정하지 마.
진짜 바보색들.
내가 광인인 거 연비가 알고 있어.
<laughs>
<laughs> 죽어! 죽어, 이 점쟁아!
아, 바보색들.
다 이미 뒤진 애들만.
저, 저 결백을 증명했습니다.
야, 폭탄마 설치 레전드네 그냥.
저 폭탄 없습니다. 저 결백을 증명했어요.
나이스
이거 룩형,
자, 저 그리고 둘이서, 둘이서 싸우십시오.
나이스.
저는 결백한
룩형, 룩형 달아야
근데
폭탄마입니다.
돼.
투디야 투디야 내가 진짜 계속 말했지만 난 일부러 조용히 보고 있었어 누가 말할지. 근데 람사가 일부러 처음부터 광인인 걸 티냈다? 이거 자기 처음에 확실을 주려고 했던 거야 진짜로.
어허, 그렇군요. 어허, 람사님 변호해 보시죠.
저는 광인인 것 같아요. 잘 찍어야 돼. 그래야 너가 이겨.
근데 투디야 투디야 너도 알다시피 내가 일부러 첫 턴에 말 안 하고 두세 턴에 먼저 이야기하는 경우 있었잖아.
너 시장이잖아. 나, 난 안 경인 게 낫다니까.
첫 턴에 말을 안 해.
너가 이기려면 나를 살려야 돼.
아니 나 진짜
자, 자, 자,
더 이기고 싶잖아.
억울해서 그래. 나는
너 출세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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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두세 턴에
싶잖아.
자, 안 내면 진다.
이야기했잖아.
가위, 바위, 보.
무기예요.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건 이, 야, 야 잠깐만.
야,
아니,
또 가위바위보.
야 잠깐만.
이겼잖아, 이겼잖아, 이겼잖아.
야 임마!
아, 진짜 광인이었네.
이 개새끼!
<laughs> 뭐라고?
나쁜 녀석!
두디야, 내가
난 결백한
<laughs>
말했잖아.
폭탄마였는데.
쓰레기 자식!
두디야, 마-
전판에 이겼으니까 제가 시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 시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폭탄마가 이런 환경일 때, 점쟁이 환경일 때 되게 좋은 게 밝힐 수 없다로 가면 되니까. 저는 먼저 시장님의 지난밤 이야기를 듣고 싶네요. 뜨거웠나요?
두 분이 다녀가셨습니다.
어머.
한 분은 칼춤을 추셨고요.
네.
한 분은 저를 살리셨습니다.
어.
아, 그래도 의사가 가졌네.
어? 근데 그럼 의사 광인은 없나 보다.
아니면 그냥 안 간 걸 수도 있긴 하지.
그치, 다른 집에 가도 지금 사실은 밝힐 순 없잖아.
아, 아. 점쟁이가 있으니까 함부로 발수, 발수 없지.
아, 시장님 되니까 갑자기 지능이 저하되시면은.
너무 국룰로 생각했나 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쟤는 왜 이렇게 높은 집 같은 거 맡거나 이렇게 자기한테 뭔가 이렇게 중, 중심되면 저럴까?
<laughs>
너는 근데 중심 안 돼도 그러잖아.
알죠, 좀. <laughs>
<laughs> 아, 넌 진짜
나는 피지컬이고. <laughs>
아, 아,
피지컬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난 피지컬이고.
피지컬.
아, 근데 공짱아,
예.
전판에 그렇게 빨리 죽었으면 뭐라도 말을 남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라도 좀 남기고 가라.
제가 사실 페인이란 게임을 처음 해봐서요.
그러면
너 근데
그럼, 그럼 제 직업 밝혀도 돼요?
다음날 밤에 뭐 할 거야?
저 다음날 밤에 조사하려고요.
경찰이다 저거.
조사관이 없는데 어떻게 조사를 해?
아,
아니, 대성
그러니까 이상하다.
경찰.
킬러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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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어
아, 또 시작이네, 람사.
람사는
람산 또 시작이다.
아니 공장님 어제 못 나왔잖아요.
근데 솔직히 두 번째 판에서 람사 이렇게 하는 거? 나 못 믿겠어. 근데 말한 김에 공장이 막혔어, 안 막혔어, 그럼?
예?
너 집에서 안 나갔어?
쟤 뭐 아는 게 없어.
막혔다는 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안 나갔나 보다.
너 점쟁이야?
안 나갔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집에서 안 나갔어?
점쟁인가 보네.
왜 안 나갔지?
그 일단 공장님 다음 밤에 람사님을 누르고 경찰복 그거를 눌러보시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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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눌러.
아셨죠?
지금 눌렀어요.
어, 밤에 람사집을 누르고 경찰봉을 눌러봐.
아니 이건 투표고.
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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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이걸 막네. 어? 어.
어? 다 살았네? 의사가 살렸나?
근데
야, 이거 경찰 썼나 보다. 막힌 사람.
내가 막혔거든? 경찰 살인마인지 경찰 시민인지 모르겠어.
저는 람사님 클릭해봤어요. 시키셔서.
근데 오늘 밤에 살아난 애가 없다 그러면,
그럼 케빈님 의사예요?
어. 아, 근데 그거, 아, 근데 뭐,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
이 정도 되면은.
그래.
그니까 의사 아니면 폭탄만데? 막힌 거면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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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아니 막혔다며.
왜, 왜 그렇게 되는 거야? 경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아 근데 경찰한테 걸렸는데 경찰 시민인지 살인마인지 모르겠다 하면은 경찰이 아니라는 거잖아.
어. 경찰은 아니다. 어.
근데 밖에 나갈 수 있는 직업이 폭탄마랑 의사면 의사, 의사겠지.
근데 어릿광대도 아예 안 나가나? 그러니까 어릿광대 경찰에도 나가긴 나가지 않나?
나가지.
아니 근데 뭐 자기가 광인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래서 나는 사실 내가 의사면은 만약에 광인이 의사일 거야. 왜냐면 경찰한테 막힌 다음에 누가 우리 집에 왔어 또. 그러니까 두 명이 왔어 간밤에 우리 집에.
근데 살인마는 안 죽이고 있냐?
근데 못 죽이는 거 아닐까?
막히 원래 막혔을 가능성이 높.
못 죽인 거 아닐까?
아,
일단 터트려야겠는데 이번 밤에. 약간 마음이 쫄리는데? 안 막혔다. 이번에 살인마 누구 살인하러 갔다 야. 어? 이러면
야, 누구냐?
개턴 아니었어?
야, 근데, 야, 이러면 한 번 막혔잖아.
제가 설마
그러면 이러면 최케빈 너무 확실하게
제가
아 그래?
폭탄.
설마 의심했다고.
나는 근데 나는 방금 얘기하면서 어 연빈가 그랬는데 일부러 안희경만 설치하고 터트렸나 그랬는데
아, 근데 나도 그래서 나 연비 막으러 갔었거든?
경찰이 셋이다. 의사 둘이다. 그냥 이걸로 확실하게 할 수 있어. 첫 턴에 최케빈 어디 갔어?
첫 턴에 나 안희경네 갔던 것 같은데?
첫 턴에 이경이 집을 갔다고? 포착, 포탄, 포탄, 폭탄.
아, 그렇네. <laughs> 자, 자기 어디 갔는지 진짜
<laughs>
아,
얘기해버렸어.
뭐야, 루가, 루가 침착하고 말해봐. 침착하고 말해봐. 뭔데?
어떻게
아니 나는 의사니까 예리하구만.
아, 안 돼, 안 돼!
아 이거 이러면은 아 이렇게
근데 케빈님 폭탄만 아닌가 봄. 제가 막았는데 안 나왔음. 나왔다.
죽어서 안 나온 거 아니죠?
뒤졌는데요?
죽었는데요?
이거 정병은 모든 능력이 다 약간 본인 능력처럼 보여요?
아니야, 아니야.
보이는 것만?
사, 예를 들어 살인마도 정병이 돼요?
아니, 시민에서만.
안 되지.
아니지, 안 되지.
살인마신가 봐요.
아, 이래서 안 나왔네.
네.
<laughs>
야, 근데 마법사부터 찾아야 되는데?
경찰.
쟤 어차피
제가,
왜요?
살인할 줄 모르는 애 거 아니야, 그러면.
제가 진짜 경찰이에요.
<laughs> 살인할지 모르네.
어, 살인할 줄, 마법사부터 찾아야 돼. 살인할 줄 모르는 애 일단 놔둬.
아, 그러면은 이제 말해보세요. 의사 누구세요?
그럼 한 명 한 명씩 말해보자. 한 명 한 명씩 조합을 해보자.
누가 범인이야? 누가 범인인지 모르겠어!
<laughs>
니들이 다 살인마지!
지금 룩이 아니면 뚜르디가 의사 아니면은 그러면은 각자 일, 이, 삼, 사 턴 어디 갔는지 말해보실래요?
그치?
싫은데요? 저는 제 정보를 공개
싫은데요?
어, 예?
안 할 권리가 있는데요?
왜 저도 공개 안 할 건데요?
갈까요?
야, 이거, 이건 룩이, 룩이다.
왜, 왜, 왜,
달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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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봐,
룩이는 지금 투디
왜?
달아봐, 달아봐.
따라한다? 이건 룩이야.
우리 감정 추리 안 하기로 했잖아.
아니 감정 추리를 해버리면 어떡해?
<laughs>
나, 아, 안 돼, 안 돼.
예?
아니,
어?
안 돼, 안 돼.
지금 상황상 그렇다니까?
근데 왜 둘둘이야? 어? 뭐야, 왜 세 표야?
룩이가 만약에 지가 의사면 그냥 나오면 되는데 뭐더러.
어!
띠용?
용?
어?
어?
연비도 죽었는데? 어떻게 둘 다 죽었지?
아.
어, 이거 잘 찍었다.
이, 어, 이, 아, 그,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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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의사님, 의사님!
<laughs> 이경이 네?
저희, 저희 팀 먹어야 돼요. 의사님, 저희 팀 먹어야 돼. 루가 우리 팀 먹어야 돼.
그니까 우리 팀 먹어야 돼. 이거 어떻게 어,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말, 말해봐 누가. 어떻게 하면 좋아하고 누가 말 좀 해봐.
어떡하면 좋아하고 <laughs> 말을 해, 이경아.
갑자기 왜 이렇게 어색했지?
<laughs>
아, 투디야, 너, 너 의사잖아.
어, 내가 너 살려주긴 했는데 근데 이거 사실 우리는
공장아.
예.
다 먹긴 한데.
근데 우리
공장아 우승하고 싶어? 공장아 일 등 하고 싶어?
이거 저, 저는 어떻게 우승하는 건데요?
다 죽여야지.
내가, 응, 너가 다 죽여.
제가 살인마가 아닌데 어떻게 죽어요?
어, 왜? 응?
<laughs> 공장아 다 들켰어.
오, 살인마가 아니시겠다?
공장님, 살인마가 아니세요?
공장아 다 들켰어 이미.
오, 오,
<laughs>
오,
직변.
연기 잘하는데.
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누, 누가 범인 같아, 누가?
예.
저 루기님이요.
나를 몰아가면 너 지는 거야.
근데 짱짱씨 그걸 아셔야 돼요. 님, 님은 점쟁이 못 죽임.
예.
점쟁이를 찔려서 못 죽여요. 점쟁이는 투표로만 죽일 수 있어요.
투디야.
어?
아, 투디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공장님 살인마 아니라니까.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ごめん,ごめん.
<laughs> 맞아. 아, 내가 살인마인가 보다.
아,
내가 살인마네. 제가 다음 밤에 제가 루기 죽일게요.
아, 아니, 이 나쁜 녀석. 아, 안 되겠구만, 너.
<laughs>
내가 죽여야겠다. 아! <laughs>
아, 야.
공장님, 공장님이 이- 이기고 싶죠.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저 루기가 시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루기를 한번 죽여보는 것이 어떨까?
야, 근데 공장아, 그렇게 되면 큰일 나, 너.
왜요?
일 대일 되면 너가 져.
아, 그래요?
음, 이경을 없애고 나는 내가 죽을게, 그냥. 나 진짜 약속할게.
네.
공장아, 나 약속할게. 오케이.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루가 우리 같이 살래?
미안, 투표해버렸다.
아! 오!
<laughs>
루가 우리 같이 살자. 이럴 순 없어.
잘 가. <laughs>
나이스!
공장아, 사람은 그렇게 쉽게 믿는 게 아니야.
네.
알겠지?
틀릴 일이 없네요 이번 회장님은.
음.
그러네.
아, 그러면 안전한 님 드리겠습니다.
공장아 이럴 때 해봐.
음, 안전하게 해봐.
공장이 아까 뇌 빼고 하던데.
이게 뭐예요?
어 일단
이게 뭐예요?
난 뭘 해야 돼? 난 진짜일까?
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Good morning.
근데 우리 마을 살인범 없는 깨끗한 마을인 거 치고 밤이 좀 길지 않았어?
그러니까 밤이 좀 추가적으로 길던데?
일단은 뭐 다시 자러 들어갈까요 저희?
벌써요? 아, 그럼
그럴까요?
아니 뭐 정보를
담소 좀 나누시죠?
<laughs>
안 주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맞지?
아,
어.
어떤 정보도 안 주는 게 좋지 않아?
오.
그냥 낮에 그냥 들어가고.
그 공자님, 공자님 직업 뭐예요?
저요? 이거 점쟁이라 떠요.
너?
아니, 잠시만.
아.
아, 진짜 개.
아니,
그러면 진짜
진짜. 아니야, 마.
진짜.
내보내보자. 야 우리 이런 거라도 해야지 이게 어 이게 우리가 저희가 할 말이 있지 낮에.
아니, 아니 내가 물어. 내가
어 이런 거라도 안 하면 뭐 대화 나눌 일이 있겠어요 저희가?
그래. <laughs>
짱짱씨 점쟁이가 살인마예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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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뻥친 거예요. 저 뻥친 거예요. 저,
야,
겁나 웃기네.
아, 몰라. 저 추적자예요. 제가 연비님 집 가서 기름 부었거든요. 근데 뭐
어이구,
우리 집이
노란색이 떴네요.
그러시구나.
노란색, 노란색. 어, 아, 안녕히 계세요.
광인이요? <laughs> 광인이요?
아 잠깐만, 이러면은 옵션이 줄었.
저도 광인이야.
제 마을 꼬라지 이거 뭐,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따가워. 아, 아 어떤 새끼야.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거 하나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네.
다섯 중에 셋이 점쟁이인 상황에서 어떤 미친 trapper가 함정 설치를 하죠?
<laughs>
우리 같은 평화로운 마을에서?
아니, 자기가 광인인 줄 알았던 거 아닐까요? 그 사람이?
그거랑 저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예.
그 첫날 밤에 제 집에 의사가 왔거든요.
아니 잠깐만, 의사가 왔다고? 투디에?
예.
투디야,
예.
너가 방금 날 죽였어.
아.
어? 왜? 왜? 왜?
미친놈아.
아, 의사에 trapper가 있다는 건
어쨌든 광인이든
아.
최케빈이.
아.
누구든 의사가 왔으면 랜덤 직업 중에 하나는 의사란 얘기고, 광인이 하나 나가리 됐으니까.
음,
어? 잠시만.
그치.
근데 최케빈이 밖에 나갔다가 밟히고 왔다?
아, 아니야.
어? 아?
공짱이가 의사 광인이었을 수도 있어. 어, 그럼 말, 말이 안 되는데?
케빈이 트랩 밟은 것도 약간 광인으로서.
어, 잠깐만. 그러면은 나 최케빈 연민은 시민이야. 어, 그럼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어?
안희경 찍어! 안희경 찍어! 일단 안희경 찍어!
아니 왜? 왜
야, 어, 일단, 일단
일단
람사를 두고?
보내자.
왜 람사를
안희경 찍어!
일단 보내.
두고?
일단 안희경 찍어!
왜 람사를 두고?
일단 안희경 찍어!
일단 보내.
일단 안희경 찍어!
씨, 나만 안 하고 있었는데! 왜 람사를 두고? 나는 왜?
근데 어쨌든 잘 잡아냈어.
야!
그렇지. 잠깐만, 공장이 투표로 죽었다고 하고 내가 트랩 밟고 조사관. 근데 의사가 있을 수가 없잖아. 내가 조사관 떠버렸으니까. 어머나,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잠깐만.
어?
trapper가 진짜 있었네?
어, 그럼 실패, 아, 실패했네. 짜잔. 사실
아,
아,
여러분들 의사는 안 왔었습니다.
어, 뭐야.
<laughs>
함정이었네?
투디야,
덜덜.
짜잔. 예.
너가 날 살린 거야 그럼.
음. <laughs>
<laughs>
짜잔. 의사는 사실 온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연비 방금 뭐라 떴죠?
하...
trapper라 떴잖아.
트래퍼요.
Trapper요.
그러면 내가 조사관인데 광인이네.
아.
아,
그러면 투디씨 혹시 찐 조사관이신가요? 그대요?
아니요, 전 경찰관인데요.
랜덤 있으면 진짜 정병 아무거나 뜨는구나, 직업이.
그런가 봐요.
어...
그렇죠. 아, 그리고 저의 호소력 어떻습니까?
근데 여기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말씀하시죠.
전 의사가 맞았습니다.
어? 예.
아니 저희 마을에 의사는 없다 들었는데요?
아니.
저희 다 되게 점쟁이 믿고 저희 아플 때 점쟁이한테 가는데요?
예, 저희 사이비 마을인데요.
저희 어떻게 치료하는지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치료하는데요?
저희 과학 그런 거 안 믿는, 저 아나키스트인데요, 저희. 과학 안 믿는데요, 저는.
음.
아, 역시 교주님이셨군요.
<laughs>
자, 사이비를 몰아낸 마을.
깨비. <laughs>
아, 이거 점쟁이 너무 어려워.
진짜 나 첫날 밤이 졸래 웃겼다. 나 밖에 나가서 트랩 깔려고 딱 나갔는데 경찰관이 딱 와가지고 나를 막는 거야.
왜?
<laughs> 아, 경찰이랑 나는 trapper니까 일단 시민으로 알았잖아. 근데 그 다음 날에 트랩에 누가 걸리는 거임.
응.
어? <laughs>
아, 따가워. 아, 아 어떤 새끼야. 아니 trapper가 설치를 왜 해? 이 미친 trapper. 살인마가 없는 마을인데 저 함정을 설치를 왜 하냐고. 아니 근데 진짜 개 짜증났던 게 트랩이랑 경찰 일을 할 필요가 없는데 왜 쳐나오냐고 나는. 아니 그게 이상한 거지. 아니 왜 이 이 trapper랑 경찰이 활동을 할 이유가 없는 마을인데.
아니. <laughs> 아니, 님은 왜 나왔어요?
아 난 조사관이 떴으니까.
님은 왜 나왔냐고.
난 내가 찐 조사관인 줄 아니까 진짜 정체를 볼 수 있으니까 나간 거 아니겠어요.
이 어릿광대야.
나도 내, 저, 내 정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
아 니는 trapper잖아
<laughs>
이거 근데 나오는 의미가 있었어.
어쨌든.
왜냐면 trapper를 막음으로써 저분이 확신인 걸 나 알았거든.
<laughs> 아무튼 오늘 마피아 데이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